자, 저희는 바스티유역으로 가가지고 나비고 패스를 만들러 좀 가보겠습니다. 나비고 패스, 나비고 weekly, 나비고.
이게 뭐야?
나비고 패스 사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직원은 영어도 안 하고 뒤에 서 있던 여자가 도와줘서 겨우 지금 구매하는데, 그지?
응.
계속 뭐가 자꾸 말도 안 하고 화만 내고.
나비고 weekly 만들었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.
너무 오래 걸려.
아, 이게 너무 우리나라랑 문화가 좀 틀린 것도 있기는 한데 나비고 weekly란 말도 못 알아듣고 뒤에 계신 프랑스인이 안 도와주셨으면 아마
계속.
한참
어, 한참 헤맸을 것 같아요. 아, 아무튼 뭐
아니면 뭐라 뭐라 설명을 계속 해야 되는데 말도 안 해.
어, <laughs> 말도 안 해주고.
그냥 막, 막 제스처만 계속.
저희는 우선 버스 타고 노트르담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